정직하고 바른 길만 가겠습니다. 맛, 차, 티, 비. 안녕하십니까. 맛있는 다섯자 맛차TV 맛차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K8 2.5 노블레스 휘발유죠. 예. 이 차는 연식이 좋습니다. 2023년 2월. 예, 그리고 주행거리는 50,800km 탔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가격이 정말 훌륭한데 이유가 있겠죠. 예, 이유는 뭐냐? 교환이 세 군데, 세 군데. 여기서 문짝, 문짝, 뒤엔다. 이렇게만 딱. 앞에는 멀쩡합니다. 앞에는 멀쩡하고, 예. 그리고 딱 세 군데 교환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금액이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예. 그리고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들어가 있습니다. 차 정말 좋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 성능입니다. 네. 조수석 앞문짝, 뒷문짝, 뒤 휀다까지 교환이 있습니다. 네. 차량 스펙입니다. 2023년 2월 등록. 네. 노블레스 2.5입니다. 예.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자, 차량 외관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라이트 깔끔하고요. 예. 깜빡이 좋습니다. 그릴 상태 아주 좋고요. 네. 라이트, 깜빡이 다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 어우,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손이 안 들어갑니다. 네, 휠 상태 좋고요. 사이드 미러 좋습니다. 도어 캐치, 예, 좋고요. 네, 훌륭합니다. 네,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타이어. 네, 휠 상태 좋고요. 후미등 좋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네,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특이사항 없고요. 도어캐치 좋고요. 도어캐치 좋고, 사이드미러 깔끔합니다. 네, 80% 이상, 예, 남아있죠. 오, 오늘 휠 퍼펙트합니다. 네. 자, 엔진룸 확인하겠습니다. 엔진룸. 야, 엔진룸 쪽은 전혀 사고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네. 2.5, 예, 5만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 주행거리 좋고, 그리고 엔진 소리 좋습니다. 멀쩡하죠? 보시면은, 예, 엔진룸 멀쩡하니까 외관만 살짝 다쳤다는 거, 예. 하지만 가격은 훌륭하다는 거. <laughs> 이 차 엔진 상태 무지하게 좋습니다. 네. 루프하고 트렁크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루프, 네, 특이사항 없고요. 자, 트렁크, 네, 아우, 전동이죠, 전동. 이 차는 옵션도 아주 훌륭합니다. 노블레스 기본 옵션이 아주 좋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자, 트렁크 내부는 어마무시하게 넓죠. 예. 솔직히 이야기하면 잠자도 될 정도로. <laughs> 농담입니다. 엄청 넓습니다. 일단 골프백 4개는 뭐 그냥 여유있게 들어가고, 여기 보시면 안에 타이어 수리킷 들어있고요. 콤프레셔 있기 때문에, 파란색 저거 콤프레셔 들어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타이어 공기압이 빠지면은 센터 안 가고 직접 하셔도 됩니다. 아주 쉽습니다. 네. 그리고 수납 공간이 꽤 되니까 불필요한 것들 괜히 위에 올리지 말고 아래쪽에다가, 꽤 깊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예, 넣어주시면 딱 좋습니다. 네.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야, 커튼 있죠. 사이드 커튼 있고, 열선 있고, 예, 원터치 훌륭하죠. 원터치, 아, 좋습니다. 고급차는 다릅니다. 자, 시트 상태. 이야, 5만 킬로인데 거의 혼자 타신 듯? 아, 정말 좋습니다. 시트 상태. 이야, 좋다, 좋다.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네. 충전 포트 2개 있죠? 보이시죠? 네. 어우, 역시 대형차는 그랜저하고 K8은 이 맛이죠. 너무 넓습니다. 네. 이 맛에 타는 겁니다. 이 맛, 이 넓은 느낌. 다리를 쭉 뻗었는데, 예, 완전 쭉 뻗었거든요. 야, 여유가 넘칩니다. 공간이. 천장 상태도 아주 훌륭하고요. 예.
뒤에서 보는 K8 예쁩니다. 아주 예쁩니다. 훌륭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조수석 확인하면 조수석. 네, 락 해제하는 거 있고, 아우, 원터치 좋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네, 좋습니다. 전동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 좋아요. 조수석 사용감 없고요. 깔끔하게 좋습니다. 네, 대시보드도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자, 블랙박스 1채널, 그리고 2채널 다 돼 있죠. 자, 그리고 이 차는 리모컨 주차 보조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걸로 시동 걸고 주차 넣고 빼고 되니까, 예, 좁은 곳에 괜히 힘들게 거기서 주차하지 마시고 차 딱 일자 맞춰 놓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뺄 때도 차에 타실 필요 없이 그냥 쭉 빼면 됩니다. 네. 자, 앞좌석 운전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좋죠. 열어볼까요? 원터치. 아, 창문 잘 되죠? 네. 버튼 상태 그냥 새 겁니다. 네. 아주 훌륭합니다. 네. 잘 되고요, 작동. 시트, 전동 시트 훌륭합니다. 자, 시트 상태 당연히 좋겠죠. 23년 2월 등록 5만 킬로 탄 차입니다. 자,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예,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있죠. 예, 여기는 HDA2가 들어있어서 고속도로에서 깜빡이만 넣으면 알아서 차선도 변경하고 다 합니다. 진짜 편한 기능입니다. 네. 휠 상태 아주 좋고요. 네. 자, 이 차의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50,902km입니다. 50,902km. 네. 자, 차량의 후측방 모니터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왼쪽 잘 나옵니다. 오른쪽 잘 나옵니다. 네, 이 차는 HUD는 없습니다. HUD는 없습니다. 네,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이 차는 기아 커넥터도 있고, 그리고 옛날에 커넥터가 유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이패스를 넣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ECM 룸미러가 정말 엣지 있어졌습니다.
하이패스가 일로 빠지면서, 이쪽으로 빠지면서, 예, 굉장히 엣지 서졌죠. 예뻐집니다. 예. 아주 아주 세련되고 예쁩니다. 실내가. 예. 아주 좋습니다. 그래도. 자, around view 나와라 뚝딱. 정말 선명합니다. 요즘 차들은 이래서 좋습니다. 너무 선명합니다. 예, 흐리지 않습니다. 특히 현대기아차 정말 카메라하고 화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네. 자, 내려오면은 여기 두 개죠. 네, 눌리면은 여기 좌우측에 있는 빨간 거 파란 거 나오면은, 예, 에어컨 없어지면은, 예, 여기 이제 요 화면에 대한 거, 뭐 내비게이션이나 뭐 오디오 같은 거 그런 거 하시면 되고요. 네. 자, 이 차는 무선 충전도 있고, 예, 오른쪽에 무선 충전, 왼쪽에, 예, C포트 충전. 요거는 이제 음악 들을 때 쓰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요거 눌리면은, 주차하실 때 요거 눌리고 내리세요. 내리고, 그 다음에, 이게 내리기 좋은데 내리고, 요거 눌리고 내리고 나서 리모컨으로 차를 싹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네, 드라이브 모드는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죠. 이거는 설정 또 따로 할 수 있으니까, 예. 남자는 에코. 네. 자, 그리고 오토 홀드, 이거 많이 쓰세요. 이거 정말 좋습니다. 예. 이 오른쪽 도가니, 시내 돌아다닐 때 오른쪽 도가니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아, 예쁘죠? 다이얼식. 기아 예쁩니다. 예. 전자 파킹, 그리고, 네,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마찬가지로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있습니다. 당연히 키는 두 개. 이 차는 장점이 일단 가격이 저렴하다. 그리고 연식이 좋다. 그리고 리모컨으로도 차를 집어넣고 빼고 할 수 있고, around view도 있고, 후측방 모니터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보신 K8 노블레스 어떠셨습니까? 일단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어서 고속도로에서도 끝내주고, 예, 정말 운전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드라이브와이즈 하나가 있으면은. 자, 그리고 뭐 around view도 있고, 리모컨으로 주차도 할 수 있고, 예, 편의 기능도 많고, 정말 정말 훌륭한 차입니다. 단지 교환이 세 군데 쪼로록.
큰 교환이 아니라는 거. 예, 그냥 교환 쪼로로 살짝 그냥 쭉, 예. 그거 때문에 금액은 착하고, 예. 가성비가 아주 좋은, 연식 좋고 가성비 좋은, 예, 그런 훌륭한 K8이었습니다. 오늘 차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판매까지 다 하니까 전화 부탁드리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 제가 다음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